절대 과장하지 말고 과소평가하지도 말라. 인간관계에서는 감정이 때때로 과잉 반응을 일으키거나 균형을 잃게 만들 수 있다. 상대방과 정직하고 공개적으로 소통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그다지 중요하지 않을 수 있는 일을 과장하거나 과장하지 않는 것도 중요하다. 불가피한 것에 대해 논쟁하지 말라. 인간관계는 기복으로 가득 차 있으며 때때로 우리가 원하는 방식으로 일이 진행되지 않는다. 불가피한 것에 대해 이의를 제기하지 마라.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것을 받아들이고 그에 맞서 싸우느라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이는 관계에서 불필요한 스트레스와 갈등을 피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상대방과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라. 우리 관계에서 일정 수준의 거리와 격식을 유지하는 것이 오해와 갈등을 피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너무 익숙해지지 말라. 우리는 관계에서 너무 편안하거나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항상 파트너를 존중하고 배려하도록 일깨워준다. 관계를 내려놓아라. 때로는 관계에서 스트레스와 갈등을 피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단순히 한 발 물러서서 잠시 관계를 끊는 것이다. 일이 너무 압도적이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때 관계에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다. 이는 에너지 소진을 피하고 정서적 웰빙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내일을 위해 미루어라. 우리의 정신적, 정서적 웰빙을 우선시하는 것이 중요하다. 때로는 이것은 우리가 더 나은 마음의 준비가 될 때까지 작업이나 의무를 미루는 것을 의미한다. 이는 다른 책임이나 의무를 미루는 것을 의미하더라도 필요할 때 휴식을 취하고 자신에게 집중하는 것이 때로는 도움이 된다. 매사에 신중하라. 신중함은 다른 사람과 상호작용할 때 올바른 판단과 주의를 사용하는 것을 의미한다. 인간관계에서 신중함이란 말과 행동을 표현하기 전에 그 결과를 신중하게 고려하는 것을 의미한다. 이는 행동의 잠재적 영향을 이해하고 조화와 이해를 촉진하는 방식으로 행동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다. 세상의 모든 일은 잡으려고 다가가면 그만큼 멀어지고 멀어지면 그만큼 다가오는 그림자와 같다. 이러한 이치는 인간관계에도 동일하게 적용된다. 무관심한 척함으로써 원하는 것을 가질 수 있다. 당장 원하는 것이 손에 들어오지 않는다고 해서 속 끓일 필요 없다. 진심으로 원하는 것은 신기하게도 태연하게 기다리며 저절로 우리에게 다가오기 때문이다. 혀를 잘 다스려라. 혀는 야수와 같다. 일단 고삐가 풀리면 좀처럼 재갈을 물릴 수 없다. 지혜로운 사람은 상대의 말을 통해 정신의 건강 상태를 파악하고 마음을 읽어낸다.
안타까운 것은 혀를 가장 조심해야 할 사람이 마구 혀를 놀린다는 것이다. 반면 지혜로운 사람은 항상 말을 조심함으로써 근심 걱정에 빠지지 않고 난처한 상황을 피하고 자제력이 뛰어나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쓸데없는 말을 지어내거나 과장하고 허풍 또는 사람을 조심해라. 그들은 어떤 일이든지 심각하게 받아들여 분쟁을 일으키고 좋지 않은 소문을 만들어낸다. 모르는 척하고 지나쳐도 될 일을 마음에 두는 것처럼 어리석은 것은 없다. 처음에는 잔뜩 겁먹었던 일이 그냥 내버려두면 하찮은 일이 될 때가 많기 때문이다. 쉽게 처리할 수 있는 일도 섣불리 손을 대면 오히려 상황이 심각해진다. 가벼운 병을 치료한다고 손을 댔다가 오히려 병을 악화시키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마라. 과장하는 것은 어리석은 자들의 특징이다. 최상급의 표현을 남발하는 주장은 결코 신뢰받지 못한다. 이런 주장은 진리를 왜곡시키고 판단력을 흐리게 만든다. 과장과 폭풍은 자신의 품위를 해칠 뿐만 아니라 가치관이 정립되지 않았다는 것을 드러낸다. 과장은 일종의 거짓말이다. 과장과 폭풍으로 사람들을 실망시키는 사람, 판단력 없는 사람이라는 정답뿐만 아니라 거짓말쟁이라는 비난도 감수해야 한다. 침묵을 방패막이로 이용하 비밀이 없는 사람의 마음은 공개된 편지와 같다. 침묵은 훌륭한 자제력에서 나오는데 필요한 순간 침묵을 지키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승리이다. 당신을 소외시키려고 작정한 사람과 대화를 할 때 당신을 마음대로 조정할 목적으로 당신의 말꼬리만 잡고 늘어지는 사람과 대화할 때 침묵을 유지하기란 말처럼 쉽지 않다. 뿐만 아니라 자신의 속셈을 숨기고 교묘한 말만 드러놓는 사람과 대화할 때 침묵을 유지하기란 말처럼 쉽지 않다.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침묵해야 한다. 침묵은 나 자신을 보호해주는 훌륭한 방패막이 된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가 한 일을 행동으로 보여주고 이미 한 일은 반복해서 설명하지 않는다. 말과 행동을 아껴서 사람들의 호기심을 물리쳐라. 사람들이 집요하게 당신의 생각을 바라보려고 할 때에는 먹물을 내뿜은 오징어처럼 당신의 생각을 감추어라. 당신이 어떤 성향을 가졌는지 다른 사람들이 알지 못하게 하고 예측하지 못하게 하라. 당신의 성향을 파악하면 사람들은 그것을 깔아뭉개거나 아첨하는 식으로 악용할 수 있기 때문이다. 칭찬은 호기심을 불러일으키고 호기심은 욕망을 자극한다. 하지만 현실에서 흔히 일어나는 경우처럼 물건이 기대한 것에 미치지 못하면 고객은 속았다고 생각하면서 물건을 칭찬한 사람과 물건을 싸잡아 비난한다. 따라서 지혜롭고 현명한 사람, 바닥에서 선전하다가 신뢰를 잃기보다는 그것을 바라봐줄 안목을 가진 사람들을 찾아 나선다. 안타까운 것은 혀를 가장 조심해야 할 사람이 마구 혀를 놀린다는 것이다. 반면 지혜로운 사람은 항상 말을 조심함으로써 근심 걱정에 빠지지 않고 난처한 상황을 피하고 자제력이 뛰어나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쓸데없는 말을 지어내거나 과장하고 허풍 또는 사람을 조심해라. 그들은 어떤 일이든지 심각하게 받아들여 분쟁을 일으키고 좋지 않은 소문을 만들어낸다. 모르는 척하고 지나쳐도 될 일을 마음에 두는 것처럼 어리석은 것은 없다. 처음에는 잔뜩 겁먹었던 일이 그냥 내버려두면 하찮은 일이 될 때가 많기 때문이다. 쉽게 처리할 수 있는 일도 섣불리 손을 대면 오히려 상황이 심각해진다. 가벼운 병을 치료한다고 손을 댔다가 오히려 병을 악화시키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마라. 과장하는 것은 어리석은 자들의 특징이다. 최상급의 표현을 남발하는 주장은 결코 신뢰받지 못한다. 이런 주장은 진리를 왜곡시키고 판단력을 흐리게 만든다. 과장과 폭풍은 자신의 품위를 해칠 뿐만 아니라 가치관이 정립되지 않았다는 것을 드러낸다. 과장은 일종의 거짓말이다. 과장과 폭풍으로 사람들을 실망시키는 사람, 판단력 없는 사람이라는 정답뿐만 아니라 거짓말쟁이라는 비난도 감수해야 한다. 침묵을 방패막이로 이용하 비밀이 없는 사람의 마음은 공개된 편지와 같다. 침묵은 훌륭한 자제력에서 나오는데 필요한 순간 침묵을 지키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승리이다. 당신을 소외시키려고 작정한 사람과 대화를 할 때 당신을 마음대로 조정할 목적으로 당신의 말꼬리만 잡고 늘어지는 사람과 대화할 때 침묵을 유지하기란 말처럼 쉽지 않다. 뿐만 아니라 자신의 속셈을 숨기고 교묘한 말만 드러놓는 사람과 대화할 때 침묵을 유지하기란 말처럼 쉽지 않다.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침묵해야 한다. 침묵은 나 자신을 보호해주는 훌륭한 방패막이 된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가 한 일을 행동으로 보여주고 이미 한 일은 반복해서 설명하지 않는다. 말과 행동을 아껴서 사람들의 호기심을 물리쳐라. 사람들이 집요하게 당신의 생각을 바라보려고 할 때에는 먹물을 내뿜은 오징어처럼 당신의 생각을 감추어라. 당신이 어떤 성향을 가졌는지 다른 사람들이 알지 못하게 하고 예측하지 못하게 하라. 당신의 성향을 파악하면 사람들은 그것을 깔아뭉개거나 아첨하는 식으로 악용할 수 있기 때문이다. 칭찬은 호기심을 불러일으키고 호기심은 욕망을 자극한다. 하지만 현실에서 흔히 일어나는 경우처럼 물건이 기대한 것에 미치지 못하면 고객은 속았다고 생각하면서 물건을 칭찬한 사람과 물건을 싸잡아 비난한다. 따라서 지혜롭고 현명한 사람, 바닥에서 선전하다가 신뢰를 잃기보다는 그것을 바라봐줄 안목을 가진 사람들을 찾아 나선다. 존경을 강요하지 마라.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자신이 높은 지위에 있다는 사실을 자랑하는 것처럼 상대방을 불쾌하게 만드는 것은 없다.
자신이 대단한 인물이라고 거들먹거리는 것만큼 꼴불견도 없다. 존경은 자신이 아니라 상대의 몫이다. 존경받으려고 애쓸수록 그만큼 존경과 멀어지고 존경받을 만한 자격이 있으면 가만히 있어도 사람들이 따른다. 존경받고 싶으면 잠자코 기다려라. 지위에 합당한 자질을 갖추고 자신에게 맡겨진 일을 충실하게 해나가 높은 자리에 있다는 이유로 존경을 강요하는 사람은 자신이 그 자리를 차지할 자격이 없다는 사실을 드러낼 뿐이다. 잃을 것이 없는 사람과는 경쟁하지 마라. 잃을 것이 아무것도 없는 사람과는 절대로 경쟁하지 마라. 이들과 경쟁하는 것은 대등하지 못한 조건에서 다투는 것과 같다. 상대방은 아무런 부담도 없이 경쟁에 나선다. 그는 수치심을 비롯해 모든 것을 이미 잃었기 때문이다. 따라서 그는 명예를 포기한 채 온갖 무례한 말과 행동을 일삼는다. 이처럼 위험 부담이 큰 사람과는 절대로 명예를 걸고 경쟁하지 말아야 한다. 단 한 번의 춤을 누르고 오랫동안 쌓아온 명예가 순식간에 무너질 수 있기 때문이다. 지혜로운 사람은 함부로 자신의 명예를 걸고 경쟁하지 않는다. 이들은 적절한 순간에 현명하게 물러설 기회를 살피면서 최대한 신중한 자세로 경쟁에 나선다. 만약 자신이 승리한다 해도 그 과정에서 잃어버린 명예는 결코 되찾을 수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윗사람의 비밀은 듣지도 말하지도 마라. 윗사람의 비밀을 알려고 하지 마라. 그가 당신에게 비밀을 고백했다고 해서 당신이 그의 심복이 되었다고 생각하는 것은 착각이다. 윗사람의 비밀을 듣는 것은 특권이 아니라 마음의 짐일 뿐이다. 이 인간은 자신의 추한 모습을 상기시켜주는 거울을 언젠가는 깨버린다. 마찬가지로 자신의 참 모습을 본 사람을 멀리하고 단점을 아는 사람을 부담스러워한다. 특히 윗사람은 아랫사람이 자신의 약점을 잡고 있는 것을 도저히 용납하지 못한다. 그는 잃어버린 자유를 회복하기 위해 자신의 이성까지도 과감하게 버릴 수 있다. 이러한 이유로 한때 권력자의 심복이었다가 한순간에 파멸당한 사람이 부지기수에 이른다. 따라서 윗사람의 비밀은 듣지도 말하지도 않는 것이 현명하다. 윗사람과 경쟁하지 마라. 모든 승리는 필연적으로 주무심을, 특히 아랫사람이 윗사람을 이기는 경우에는 한층 더 큰 미움을 받게 된다. 애써 꾸미지 않으며 아름다움도 잘 드러나지 않듯이 윗사람 앞에서는 자신의 장점을 지나치게 드러내지 않아야 한다. 사람들은 자신보다 운이 좋거나 인격이 뛰어나 사람에 대해서는 부러워할 뿐 질투나 미움을 느끼지는 않는다. 하지만 자신보다 능력이나 지성이 뛰어난 사람은 시기와 질투의 대상이 된다. 특히 아랫사람이 자신보다 뛰어난 능력을 발휘하는 것을 참아주는 윗사람은 없다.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은 지성에서만큼은 최고가 되고자 한다. 군주는 신하들이 자신을 보좌하는 것은 용납하지만 자신을 능가하는 것은 절대로 용납하지 않는다.
따라서 윗사람에게 조언할 때에는 한 수 가르쳐준다는 식의 태도가 아니라 그가 잊고 있던 것을 떠올리게 해준다는 듯한 태도를 취해야 한다. 흔히 정치가들은 이렇게 말한다. 자기 혼자만 정상적인 사람이 되기보다는 온 세상 사람들과 함께 미치는 것이 낫다. 세상 사람들이 모두 미쳤다면 당신 역시 미쳐라. 당신 혼자 정상이며 사람들은 당신이 미쳤다고 생각한다. 중요한 것은 시대의 흐름에 따르는 것이다. 흐름을 알지 못하는 것, 혹은 알고도 모르는 척하는 것처럼 어리석은 것은 없다. 사람은 누구나 다른 사람들과 어울려 살아야 한다. 자기 혼자 살려면 신처럼 거룩하게 살거나 완전히 야수의 생활을 해야 한다. 헛소문은 못 들은 척하라. 사악한 시기심을 가진 사람은 뛰어난 사람을 비방함으로써 자신의 이름을 알리고자 한다. 이들은 스스로 탁월한 작품을 창조할 수 없기 때문 명성을 자랑하는 작품에 불을 지름으로써 자신이 영원히 유명해지기를 꿈꾼다. 이들에 대해서는 무시하는 것이 가장 훌륭한 대처법이다. 그러면 이들은 자신이 원했던 명예는 커녕 오점만 남기게 된다. 당신에 대한 헛소문을 잠재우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그것에 대해서 못 들은 척하는 것이다. 맞서 싸우고 반론을 제기할수록 사람들은 오히려 당신을 믿지 않고 당신을 비방한 상대는 교묘한 만족감을 느낄 것이다. 파벌을 만들어 불화를 일으키지 마라. 비난을 불러일으키는 터무니없는 미래는 절대로 휩쓸리지 말고 세상에는 지혜롭고 현명한 사람들이 배척하는 것이 무엇이든 좋아하는 별난 취향을 가진 사람들이 있다. 이들은 조직의 규율과 규칙에 따르지 않고 자신만의 파벌을 만들어 온갖 기행을 일삼고 그 때문에 세상의 조롱거리가 된다. 반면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에 대해 거들먹거리지 않고 여러 사람들과 적절히 조화를 유지하면서도 자신의 개성을 드러낸다. 이들은 이유 없이 파벌을 만들지 않고 규칙과 원칙을 소중하게 생각한다. 또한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되는 일은 철저하게 피해 다님으로써 자신의 명예를 유지한다. 다른 사람을 함부로 우짓지 마라. 역류를 거슬러 배를 몰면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오히려 위험한 상황에 빠지게 된다. 오직 소크라테스와 같은 위대한 철학자만이 대세를 거스를 수 있다. 평범한 사람들은 섣불리 이렇게 행동해서는 안 된다. 사람들은 상대가 자신과 다른 의견을 내세우면 자신에 대한 모욕으로 여긴다. 자신의 생각이 틀렸다고 비난하는 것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이다. 그들은 그것이 옳든 그르든 상관없이 상대가 자신과 다른 의견을 말했다는 사실만을 공격한다.
반면 지혜로운 사람이나 다른 사람 의견에 옳고 그름을 다투지 않고 그들이 자신의 의견을 공격할 기회를 주지도 않는다. 그는 상대의 생각이 틀리다는 사실을 알아도 절대로 그것을 드러내지 않는다. 누구든 자유롭게 생각할 권리가 있다. 따라서 누구도 다른 사람의 생각에 대해서 함부로 꾸짖을 수 없고 꾸짖어서도 안 된다. 항상 정신을 새롭게 하라. 사람의 기질은 7년마다 바뀐다. 따라서 이러한 변화의 시기에 맞춰 자신의 식견과 취향을 더욱 발전시켜야 한다. 태어난 지 7년이 지나면 사람은 이성을 갖추게 되고 그 후 7년마다 새로운 재능들을 하나씩 터득하게 된다. 이러한 이유로 많은 사람들이 변화의 시기에 맞춰 자신의 행동을 교정하고 생활 환경을 바꾸고 혹은 더 높은 지위에 오르거나 적합한 직업을 찾고자 하는 것이다. 그러나 이러한 변화는 상당 기간에 걸쳐 점진적으로 일어나기 때문에 정신이 깨어있지 않으면 변화의 시기를 놓치고 항상 그 자리에 머물게 된다. 단 하루도 소홀히 보내지 마라. 운명의 여신은 걸핏하면 우리의 삶에 제멋대로 끼어들어 장난을 건다. 운명의 여신은 우리의 경계심을 무너뜨리기 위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본다. 아무 문제가 없다고 생각한 날이 어이없게도 가장 위험한 날이 될 수 있다. 가장 자신만만해질 때가 가장 공격받기 쉬운 때이다. 운명의 여진은 우리가 경계심을 보이며 전혀 움직이지 않다가 전혀 예기치 않은 날을 선택해서 공격하기 때문이다. 따라서 우리는 지성, 용기, 지혜로 무장한 채 항상 이에 대비하고 있어야 합니다. 성공하는 것이 가장 훌륭한 복수이다. 자기를 비난하는 사람을 오히려 치켜세우는 것보다 훌륭한 행위는 없고 탁월한 성과를 보여줌으로써 자신을 지휘하는 사람을 괴롭히는 것보다 영웅적인 복수는 없다. 당신의 성공은 당신의 그룹을 빌던 사람들은 심한 고문이 되고 당신의 영광은 경쟁 관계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지옥이 된다. 성공함으로써 상대를 괴로움에 빠뜨리는 것이야 말로 가장 큰 복수이다.